연락 왔어?
음.
맞습니다.
음.
가만히 있어.
음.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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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음.
맞습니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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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해체 피해자 가족님들이 나와 계신데요. 한 말씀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하실 말씀 좀 있으세요?
음, 여기 다니면서요, 가족하고 생활을 안 해요. 여기에 집단으로 모여서 생활을 해요. 나오라고 해도 안 나와요. 가족과의 대화가 거의 단절돼요. 그게 교회입니까?
따님이세요?
네. 생활은 가족과 해야죠. 그리고 교회를 간다면 주말이나 일요일에 가야죠. 거의 교회에서 살다시피.
언제부터 이 교회 출석했나요? 따님이?
십일 년 됐어요.
십일 년이요?
네.
그럼 대학교 때?
네.
어, 그럼 결혼,
안 했어요.
여기에 그럼 뭐 전도사님이나 뭐 이런 거 앞으로 하신다는 건가요?
아니죠.
그냥 성도로서 계속 있겠다 이거예요? 음. 어머님은 이 교회 다녀보셨어요? 음. 방법 없으시죠? 방법. <laughs>
방법이 없으면 이렇게 하고 있어요.
기도만 갖고는 안 되니까 행동으로.
저분이 동생인데
아, 동생님이시라.
동생분하고 인터뷰 한번 해보시죠.
아니, 자주 해서.
아, 다 많이 해줬어요?
예.
그런데 세상에는 이런 교회가 한두 군데야지. 가족 해체되는 일이 한두 군데가 아니라서 대대적으로 어떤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생각해요.
안 당해본 사람 모르지.
뭐,
어머님과 대화는, 아니 저는 누구 편이라기보다 아무 편도 아니지 뭐 하, 편이라면 하나님 편이야지. <laughs> 근데 가족과 이렇게 어머님 애타는 마음을 아시고 따님이 대화를 하면서, 어? 그렇게 진리라면 엄마 이 교회 나와 만나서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네. 어. 아니 저는 또 이쪽에서 오해할 것 같은데 순수하게 신앙인이라 뭐 그렇게 하는 거지. <laughs> 네, 알았어요. 음,
뭐, 그 할머니께서는 이제
선생님은 개인적으로든 공적으로든 한 말씀만 해주시죠, 그래도.
예, 진짜. 저는 뭐, 어, 저희 아들이 여기 있는데요.
아,
예, 아들이냐, 예, 가족이냐, 아니면 여기 너네 모임을 택할 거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가족을 택하지 않고 모임을 택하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렇게 되면, 어, 너가 앞으로 가족을 못 만날 수도 있다라고 해도 그 말을 안 듣고, 여기는 여기에 그 김명진 목사를 영적 아비라고 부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에, 육신의 부모를, 어, 보다 영적 아버지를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곳은 정말 옳지가 않다, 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들이 얘기하고 있는 지금 뭐 편파 보도니 거짓 보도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잠 안 자는 훈련을 하다가 지금 뭐 일 년 육 개월 넘게 뭐 지금 재활을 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예, 이 교회에서 쓰러졌고 또 엘티씨 트레이닝, 엘티씨 코스, 그러니까 리더십 트레이닝 코스를 하다가 이렇게 쓰러졌잖아요.
음. 아유, 삼 층에서 다 보입니다. 열심히 영상 찍고 계시네요.
예. 그런데 그 부분, 예, 그 부분들을 본인 스스, 본인들 스스로 어, 이제 뭐 지병이 있어 쓰러졌다.
어, 주희 언니예요? 어, 이거, 이것도
뭐 그다음에 뭐, 예, 근데 일일구도 응급차도 바로 부르지 않았던 부분들도 있는데 일일구도 부르지 않고
얘기하라 그래. 내가 저걸 찍어서 거기 상위 리더들한테 보고하겠어.
음,
다 똑같은데.
늦게 부르고 골든타임을 놓쳤거든요.
응, 리더들한테 촬영, 위해서 촬영하시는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들 그, 이 자기네들이 잘못하고 또, 어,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본인들이 오히려 이제 이 실질적인 피해자들을 돌아보지 않고 어, 거꾸로 지금 공격, 자기네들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음,
예, 그리고 여기에 또 지금 그, 이, 견딤 훈련을 하다가 그 등허리에 뭐 뼈가 보일 정도로 화상을 입고 지금까지도 재활하는 분이 또 한 명 있거든요.
예,
이런 상황들을 어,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훈련은 없었다. 어? 이렇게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고 또 뭐 자발적으로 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음,
또 변을 먹는 훈련들은 비유적인 표현이었다. 어? 또 매맞음 훈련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들은 바로도 굉장히 많은 증언들이 있는데 직접 들은 증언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을 오히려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 피해자들한테 진심의 사과를 하시고 그냥 잘못된 것들을 바꿔나가고 또 이런 또 다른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조치를 취하는 게 교회가 할 일이죠. 또 진짜 이 지금 그 수사 당국에서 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은 이 결과를 기다려야죠. 예, 결과를 기다리고 겸허히 기다리고 어, 정말 여기가 예수님을 닮, 닮아가는 훈련들을 하는 곳이라면 아니라고 뭐 발뺌하고 변명하고 합리화하고 책임 전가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죄송하다. 그리고 피해자들에게 직접 사과를 하셔야죠. 그리고 기다려야죠. 네, 이런 부분들을 안 하고 오히려 음해하고 또 이, 이 자기네들을 이제 힘들게 하는 아주 그 교회 파괴 세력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거죠. 이거가 그리고 뭐 거짓 증거, 일부 제보자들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움직여진다. 어, 그렇지 않죠. 예, 언론이 아무 증거 없이 방송을 내보냈겠습니까? 그리고 그 수사 당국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아무 증거 없이 압수수색을 하나요? 예, 그거는 그냥 이 사람들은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자기네들은 여기 보세요. 여기 자기네들은 그런 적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건 잘못된 거죠. 여기 이천 명이 있다면 이천 명이 다 피해를 입어야 어, 이제 이 사실이다 이렇게 주장이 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한 명이라도 피해자가 있다면 그건 피해 사실이 있는 거거든요. 피해자 입장에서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피해자 입장을 예, 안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어, 일 년 육 개월 넘게 아마 일 년 칠, 팔 개월 정도 지금 그, 이, 재활을 하고 있는데 이 교회에서는 천 원짜리 하나 지원을 안 해줬단 말이에요. 지금 일억이 넘게 그 치료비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 이런, 이런 부분들이 책임지지 않는 거. 그리고 또 이, 그, 그 뒤의 모습들이 정말 성경적이지 않은 이런 대처들. 예. 또 앞으로는 사, 앞에서는 사과하고 뒤에서는 예, 다른 일들을 꾸며 나가고 있고, 예, 이런 부분들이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도 말씀. 글쎄, <clears throat> 저도 크리스찬이라서 기자의, 순수 기자의, 크리스찬이지만 순수 기자의 입장, 또 일반 시민의 입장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한 건데 서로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뭐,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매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